네, 이번에 2013년도 처음으로 개최되는 태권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걱정도 많이 됐었습니다. 그동안 실시하지 않았던 처음 개최되는 대담 형식의 콘서트였었기 때문에 우리 관장님들 그리고 사범님 그리고 현재 TAEKWONDO와 관련된 학과생들이 이 콘서트에 들어와서 어떤 반응을 보일까 사실은 걱정을 좀 많이 했습니다. 일부는 10시부터 했던 관장님들과의 콘서트였었는데요. 오히려 제가 걱정했던 것이 머쓱해질 정도로 우리 관장님들이 기립박수를 치시면서 정순기 관장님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이제 많이 관장님들이 성숙했고 성장을 했다라는 그런 감동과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지난 7년간 도장 지원 사업이 헛되지 않았구나, 이런 작은 노력들이 이런 작은 결실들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 체육관들이 지금 현재는 나름대로 놀이 스포츠 게임을 가지고 일단 체육관을 운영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미국의 사원님들이 성공한 거는 TAEKWONDO를 좀 더 재미있게 그리고 TAEKWONDO의 열의를 갖게끔 가리키는 지도법을 오늘 많이 이해를 하고, 그리고 TAEKWONDO 기술 동작이 아닌 TAEKWONDO 기술 동작에 나름대로 인성교육까지 접목을 시켜서 교육하는 그런 모습을 아마 많이 느꼈을 거라고 보고요. 저희들이 도장특별대책위원회 대한태권도협회에서는 계속 훌륭한 지도자들을 모시고 우리 국내 TAEKWONDO 지도자들에게 TAEKWONDO를 발전시키고 잘 운영하고 경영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는데 저희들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그 사범님들, 관장님들의 그 호응도에 사실 좀 놀랐습니다. 열정들이 대단히 많으셨어요. 정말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아, 우리 종주국 TAEKWONDO가 커다란 어떤 변화의 물결을 맞이하고 있구나. 패러다임이 이렇게 shifting을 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